뵈프 부르기뇽. 좀 싫으시다 그러시면
네, 알겠다.
진짜 백종원
아빠는 슬프잖아. 알겠습니다, 손님. 아빠 콜라도 먹지 마. 방에 가서 자야 해. 거북이 묵직 전문이야? 엄마 바꿔주세요, 카이야. 맛있는데. 아가가 나왔나? 누들 푹. 구독 꼭 저요.
싶은 대로. 어.
꼭 댓글도 부탁해요. 플리즈.
오늘 할 요리는 프랑스 요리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라따뚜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은 프랑스 요리하면 첫 손가락에 꼽히는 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뵈프 부르기뇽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재료 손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야채, 양파, 이게 오랫동안 끓여줄 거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당근, 당근은 반 정도만 쓸 거고요.
아, 너무 무겁지?
이 정도. 샐러리도 조금 큼직큼직하게. 양송이 버섯은 키친타올에 물을 묻혀가지고 살짝 닦아줬어요. 이렇게 사 등분 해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작은 거면 자르지 마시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홀토마토 하나를 쓸 건데요. 거기다가 방울토마토를 몇 개만, 이거 안 넣으셔도 됩니다. 야채 준비는 이렇게 돼서 끝났고요. 고기, 일단 베이컨부터. 베이컨은 좀 오래 끓일 거라 두툼한 걸로 준비를 했고요. 큼직큼직하게. 자, 그 다음에 소고기. 소고기는 핏물을 한번 뺐고요. 부위는 안심입니다. 원래 클-, 클래식 레시피에 따르면은 와인에 담궈서 삼 일 정도 숙성을 시켜요. 냉장고에서. 그럴 때는 보통 사태를 많이 씁니다. 사태나 뭐 양지, 질긴 부위. 그 질긴 부위는 오래 끓일수록 이제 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저희는 맥시멈 한 시간 정도 이제 끓일 거기 때문에 안심을 준비를 했습니다. 큼직큼직하게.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은 모두 끝났습니다.
자, 기름을 살짝만. 자, 여기다가 베이컨. 베이컨은 색깔이 노릇노릇하게 됐고요.
시원하다 내 뜯어봐봐.
자, 베이컨만 따로 빼놓겠습니다. 자, 아까 썰어놓은 야채를 베이컨 기름에다가, 어?
아빠는 맛 좀 볼게. 나 맛 좀 볼게.
아, 지금 맛볼 수 있는 게 없는데.
응.
센 불에서 shake it shake it 해주시면 됩니다. 야채가 어느 정도 색깔이 살짝 변했고요.
칩.
오일이 좀 부족하니까 오일을 조금. 자, 여기서 고기를 구워주겠습니다. 자, 요, 요 정도 됐을 때 뭘 하느냐, 아까 따로 빼둔 야채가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음. 소금 살짝, 후추도 살짝. 자, 여기다가 홀토마토 한 개 분량인데요. 또 다른 거 넣고 요걸 넣겠습니다. 자, 요 정도. 자, 이 토마토 이것도 넣고요. 마늘을 쏘아 오겠습니다. 마늘 곱게 다지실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 이게 오래 뭉근하게 끓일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밀가루, 아무 밀가루라도 상관없습니다. 밀가루 한 큰술, 이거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넣는 거고요. 설탕도 한 큰술 잘 섞어주세요. 자, 조금 끈적끈적해졌죠? 그럼 이때 와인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호주산 피노누아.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넣으면 좋다고 하는데 저희는 좀 고기를 좀 많이 넣었거든요. 그래서 와인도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걸 deglazing이라고 합니다. 바닥에 소스 같은 게 늘어붙어 가지고 있는 건데 물이나 이렇게 액체로 살살 바닥을 긁어내면 거기에 농축돼 있는 맛이 우러나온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알코올을 좀 날릴 거고요. 치킨 스톡입니다. 이게 치킨 스톡인데 큐브 치킨 스톡 톡 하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월계수잎 두세 장. 아, 버터를 빼먹었구나. 무염 버터 늦었지만 <laughs> 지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레시피가 어려운 건 아닌데, 아, 아침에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빼먹었네요. 끓기 시작했죠? 요러면은 자, 이렇게 뚜껑을 덮고 중약불로 해서 뭉근하게 한 시간 정도 끓이겠습니다. 이게 빠졌구만. 빼먹었어요. 자, 들어가. 양송이 버섯은 뜨기 오 분 전쯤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따로 팬에다가 버터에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코팅을 한 다음에 넣어주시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한 시간 뒤에.
근데 방금
자, 할 시간이 거의 다 됐고요. 양송이 버섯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고 소금하고 후추하고 양송이 버섯을 살짝 볶아놨고요. 오 분 뒤에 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후! 일로 와서 한번 봐봐. 구경 좀 해봐. 어때?
오,
뜨거워, 조심. 자, 불을 끄고요.
이거 다 익었나?
올리브 잎은 건져내겠습니다. 버터를 마지막으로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잔열로 천천히 녹을 수 있게. 자, 버터가 좀 싫으시다 그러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아슬아슬 살짝.
오빠는
음, 음.
네, 나
마지막으로.
음!
맛이 어때?
맛있다. 아빠 다음에 이거 또 해줘.
진짜?
응.
우와, 감자도 같이 먹어봐. 진짜 백종원. 음, 어우, 잘 먹네. 음.
그래서 흘렸잖아.
아빠 좀 덜어줄까?
음, 음,
괜찮아? 당근이 너무 맛있다.
당근?
어, 와.
자, 오렌지 주스.
난 당근 사-, 솔직히 싫어하는데 무슨 이런 당근이 다 있어.
음!
나 샐러드 좀 담아줘.
샐러드는 엄마 막요리야. 먹고 얘기해줘. 맛이 어떤지.
치즈도 있고요.
어때? 엄마 막요리는?
둘 중에 뭐가 나?
이거랑 이거.
둘 다 낫다 이거야? 응?
얘 꼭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 안 고르고.
음. 현명해.
어, 엄마 거도 맛이, 아빠 거야 어, 맛이 없다고 하면 아빠는 슬프잖아. 엄마 거, 아니 맛있는데 엄마 거가 맛이 없다고 그러면 엄마 마음이 속상하잖아.
왜 아빠 거 맛이 없어? 아유, 기특해라 우리 딸.
맞아. 그리고 이거 두 개는 같이 먹어야 맛있어. 이것만
알거든? 아빠 나 근데 여기에 저것처럼 음, 마늘 뿌려놓은 거 먹고 싶어.
응? 파슬리? 오케이.
더,
솔솔솔솔솔솔.
더?
더.
됐어. 이 정도면 너무 많아. 냄새 맡아봐. 야, 가루가 날라간다. <laughs> 냄새를 맡으니까 코를 흥 하면 어떡해.
왜 냄새 맡아볼래?
야, 이.
엄마, 근데 이거 눈 너무 크다.
응? 이렇게 해서 싹싹 섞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로 모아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야.
엄마, 이거 먹어.
응. 응, 여기다 담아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Thank you.
알겠습니다, 손님.
이제 리안이도 얼른 먹자. 콩 먹으면 안 돼, 나만.
음, 부드럽게 살살.
엄마, 그거 포도주스야?
아니, 와인.
와인이하고 포도주는 일본 말이고,
포도주는 우리나라며.
음, 와인은?
영어. 빵, 빵은 우리나라 외래어인데 불어야 원래.
리안이 빵은 별로 안 좋아하지?
왜?
좋아해?
네? 빵빵빵!
아!
밥? 밥이랑 빵이랑 국수 중에 뭐가 제일 좋아?
네.
아빠 보기에는 리안이는 연어를 좋아해. 할아버지 닮아가지고.
할아버지 뭐 좋아해?
할아버지는 국수 엄청 좋아해.
할아버지 국수쟁이.
맞아, 국수쟁이.
<laughs> 그래서 국수 먹으면 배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응?
아빠 콜라도 먹지 마.
<laughs> 알았어. 요리하느라고 힘들었으니까 딱 한 잔만 먹을게. 아, 미안해. 아빠 어제 일찍 잠들어서.
아빠가 코 하도 드렁드렁 보니까 리안이가 어 아빠 안에 들어가서 자라 그러자.
진짜?
<laughs>
아빠한테 방에 가서 자라고 해.
맞아. 어, 얼마나 마음이 예쁜지. 감자랑 먹는 게 맛있어? 밥이랑 먹는 게 맛있어?
밥.
그치?
근데 아빠가 술 좋아하잖아.
소금을 뿌리지 말고.
응,
둘 다 맛있어.
음.
맞아.
아빠 다 먹었어 벌써.
엄마도. 리아면 좀 느리네.
나는 준영이보다 빠른데 다리에 힘이 있어서. 나 옛날에 찾을 때,
옛날이야?
나 거울망을 어치딱 안 할 때, 그때 어린이 갔을 때, 음, 내가 훨씬 빨리 달렸다.
어. 응.
나 한 살 때.
<laughs>
맞아. 넌 한 살 때도 달리기는 했어. 얘 한 살 때 돌 때 막 뛰어다녔잖아.
음.
아빠, 엄마, 두 살
응.
네.
때 나, 어, 모기.
어디? 아, 얘가 밤새 울었구만.
왜? 엄마가 잡을 수 있을까?
아이씨, 발이 조금만 길었어도. 응, 리안이 토끼같이 먹네? 음!
응.
토끼는 이렇게 먹잖아. 오물오물. 입을 절대 벌리지 않고. 그렇게.
고양이는
호랑이 먹는 거는 잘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먹어.
그래?
근데 육식 동물이야?
응. 리안아, 육식동물이라는 말도 알아? 육식동물은 어떤 동물인데?
고생 먹어봐.
풀을 먹는 동물은?
소세지.
<gasps>
엄마가 할머니 닮으면 겁이 많잖아. 할머니도 겁 많아. 아니, 아빠랑 친할아버지, 외할아버지 닮아서 응, 겁이 안 많아.
겁이 안 많아?
리안아, 아빠는 겁이 많아.
응.
응. 아빠는 나중에 리안이랑 엄마랑 놀이공원 가잖아?
겁이 많아.
그러면 놀이기구도 무서워서 못 타, 아빠는.
그만큼 욕심 많네.
응. 이거.
아, 가운데 있는 거.
가운데 있는 거?
응.
짜잔.
이야! 토끼 같아. 근데 포크가 없는데. 엄마 포크 주세요, 카이야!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빠도 조금만. 아빠는 다이어트 중이니까 아주 조금만. 우유 좀 줄까?
응.
거절하는 법이 없어. 우유랑 먹으면 기가 막혀요.
맛있는데?
많이 드세요.
네, 아쉽게.
이 아저씨 없었으면 넌 세상에 나오지도 못했어. 아빠 엄마한테 잘해야 돼.
근데 아빠가 없으면 엄마가 아빠를 못 낳아.
응. 맞아. 엄마가 리안이 낳을 때 아빠가 옆에서 같이 힘줬거든. 이렇게 하면. 너 태어났을 때 요만했는데 간호사 선생님이 그때 딱딱딱딱 조치해주고 엄마 가슴에 탁 놔줬거든? 그러니까 네가 울다가 울음을 딱 그치더라.
그리고 눈을 뜨더라고, 태어나자마자.
어. 눈을 떠가지고 엄마를 빤히 쳐다봐. 근데 애기들은 태어나도 제대로
눈을 뜨지 못해.
어, 니 어떻게 알아?
우리 이 얘기 좀 많이 했나 보다, 얘한테.
그래? 너 몇 번 태어나봤지?
응.
리안아, 지금 막 케이크 속으로 들어갈 것처럼 먹네.
그러게요.
어? 아빠가 해준 게 훨씬 맛있는데.
촌년이라서 이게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소고기 요리래. 맛있는데 한우 숯불에 구워 먹는 게 최고지 뭐. 네, 프랑스 애들, 외국 애들이 우리나라 와서 제대로 먹어보면 깜짝 놀랄 거야.
우리는 한국 나라.
우리나라 최고! 국뽕이나 한 사발 들이키자고.
어?
<laughs>
같이 뭐 했어?
문질렀다.
무찔러야 돼를 문질러야 돼.
무 찔러야 돼.
문질러야.
리안아, 무찔러야 되는 저 그렇게 문지르면
문질러야 돼.
때 나와.
좀 웃겨.
문지르는 거야.
<laughs>
<laughs> 꽃이 많네.
옷에 꽃무늬 패턴이야.
좀. 남자들은 꽃무늬 안 입잖아.
아, 음, 꽃무늬 누구나 입을 수 있어.
그런 편견은 버려.
아빠도 조금 어릴 때 알록달록한 꽃무늬 많이 입었어.
엄마는?
엄마 되게 이뻤어.
아니, 나도 예뻐.
<laughs> 그 너 낳고 아빠도 결혼하고.
갑자기 아가가, 아가가 나왔나? 이렇게.
<laughs>
갑자기 아가가 나왔나?
얘 아까 분유랑 먹었어.
분유 먹어? 얘 몇 살이야?
이제 두 살.
두 살이면 이유식 하지.
이유식 먹어.
누가 만들어줘?
음, 내가.
어떻게?
뭐, 뭐, 뭐 만드는데?
음, 아보카도, 아보카도, 파인애플, 아보카도, 투바, 아보카도, 레몬, 가보지는
과일만 먹네? 얘나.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
섞어.
어, 어떻게 잘 먹어?
이. 음.
뭐래?
몸, 몸에는 좋겠다, 씨.
먹고? 리안이도 요리 되게 잘하는구나.
어, 미안해, 막요리라서. 각방아 막요리 여기 있잖아.
그러게.
<laughs>
노진이 막요리는 샐러드. 정말 누들풍 선물 있었으면 좋겠다고.
루돌프 선물?
엄마 누들푸가 누들 푸!
아, 루돌프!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주에 봐요.